네, 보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신익희 선생님의 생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신익희 선생님 알고 계십니까? 제가 알고 있는 신익희 선생님은 뭐 이름 석자? <laughs> 자, 보통 기-, 독립운동가 하면 뭐 윤봉길 의사, 안중근 의사, 그리고 또 김구 선생님, 또 단체 신채호 선생님 또 많은데요. 자, 신익희 선생님도 한평생을 아, 독립운동에 투-, 희생을 하셨습니다. 이십 대 때 중국으로 망명을 하셔서 오십 대 때까지, 예, 뭐 해방이 될 때까지 동-, 독립운동을 하셨던 거죠. 이십육 년 동안요. 동안요. 그리고 해방이 되고 나서 우리나라에 들어오셔서 대통령 후보까지 오르셨습니다. 그만큼, 아, 독립에 관한 열정적인 분이셨던 건데, 건데 우리가 여기서 한 번쯤 신익희 선생님을 생각해 보자, 이러한 생각으로 제가 시-, 이렇게 신익희 선생님 생가를 직접 오지 않았겠습니까? 자, 근데 특별하게 볼 건 없습니다. 앞에 생가가 있고 뒤에 여기는요, 비석 같은 게 많은데요. 비석에는 또 신익희 선생님의 뭐 말씀 같은 게 또 많이 적혀져 있기도 하고, 지인분들의 말씀, 예, 독립에 관한 의지, 이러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뭐 볼거리가 있다 이런 것보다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젊은이들이 우리나라, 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은 여기에 꼭 오셔서, 예, 우리나라가 왜 좋은지, 우리나라가 왜 사랑스러운지 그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생가는요, 앞쪽에가 있는데요. 생가는 사실, 에, 손실이 돼서 지금은 현재 다시 복원이 된 상태입니다. 이 근처에서 이십, 이십 미터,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있었는데요. 그게 손실이 돼서 다시 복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특별하게 뭐 생가는, 아, 복원된 생가이다 생각을 하시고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신익희 선생님의 정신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생가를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요? 보고스가요. 돌아오시죠. 갑니다. 음, 신익희 선생님 생가인데요. 여기가 갑니다. 그죠? 한번 파손됐구나. 파손됐네. 아, 파손됐구나.
복원, 복원된 상태입니다. 모르겠다. 문 같은 거 하나 있는데 사람들이 왔다 간 흔적들이 많이 있네. 아무래도 우리나라 대통령 후보까지 오르시고 독립운동도 하셨고 그러니까 사람들의 발길이 좀 있으셨네. 어, 뭐 여기 있는데 비석이 많이 있네. 음, 다음 문이라서 어렵네. 독립운동표 신익희.
나라는 마땅히 완전 독립이라고 하고 민족은 반드시 철저 해방되어야 하며 사회는 어김없이 자유평등하여야 한다. 음, 독립운동에 관한 음, 생각을 하셨구나. 뭐라고 또 적혀있는데 팔각인데 전 대통령 윤보선, 윤보선 대통령이 쓴 내용 같다. 어, 전 국무총리 문화생이네. 글을 읽어서 나라 및 민족을 애호할 생각을 잊지 말아야 한다. 아이씨. 돌에가 뭐 이렇게 많이 쓰여져 있지? 어허. 신익희 땅이 한데 뭉쳐 계속 힘써. 독립이 아직 완전히 이루지 않았으니 우리는 마땅히 한데 뭉쳐서 계속 힘써야 한다. 음, 음, 음. 뭐라고 써졌냐? 대한민국 민주 아, 좀 날짜가 이렇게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정돈은 잘 돼 있습니다. 여기에.